자, 반갑습니다. 서민낚시입니다. 잠깐 통영 쪽으로 좀 왔는데, 통영의 지금 풍화리 근처에 제가 봐서는 지금 어디라도 지금 학공치가 다 붙었습니다. 특히나 제가 지금 온 곳이 풍화 서부 어촌계회관. 지금 시간이 벌써 3시가 다 돼가기 때문에 오랫동안 낚시는 못할 것 같고 한 1시간 반 정도 딱 낚시 즐기고 바로 복귀하겠습니다. 지금 풍화리 쪽에 오시는 분들 포인트가 어디입니까? 고민할 필요가 제가 봐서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수심 조금 나오는 곳, 거기서 그냥 방파제 같은 데서 밑밥 계속 한번 쳐보십시오. 어디라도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옵니다, 꽝 쳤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봐서는 그날 바람이 좀 있고, 자, 그럴 때 수심을 조금 내려 주셔야 되는데 그걸 갖다가 못 맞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오늘 바람이 많이 부는데 저 같은 경우도 오늘은 밑에 좁쌀봉투 작은 거 한 개 달아가지고 최대한 조금 천천히 내려가면서 낚시를 할 수 있게 한번 해볼게요. 그냥 오늘 같은 날 바늘만 달아가지고는 완전히 떠 있는데 학공치는 조금 더 밑에 내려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밑밥은 정말 많이 치십시오. 학공치는 어차피 밑밥 싸움이에요. 숭어도 그렇고 전어도 그렇고 밑밥 그냥 아껴가면서 띄엄띄엄 치시면 그거는 낚시하기 조금 힘듭니다. 대부분 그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 그러면 좀 약은 분들, 나는 최대한 밑밥도 아껴가면서 옆에서 흘러오는 그 밑밥이 내한테 많이 올 수 있는 자리, 자, 그런 자리를 선점하시는 분들은 밑밥 그렇게 많이 치지 않아도 되지만 이 포인트를 잘 모르거나 좀 늦게 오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낚시 한번 밑밥을 팍팍 쳐가면서 낚시를 한번 즐겨 보십시오. 자, 서민낚시 오늘 시작합니다. 자, 오늘 제가 낚시한 곳은 이렇게 보이시죠? 근데 화장실은 지금 수리 중. 자, 요런 곳이에요. 요런 곳. 딱 캐스팅 하시고 내 찌가, 내 바늘이 딱 떨어질 때쯤, 내 바늘이 물 표면에 딱 떨어질 때쯤에 약간 이렇게 브레이킹을 좀 해 주셔야 되는데, 천천히 떨어지면서 일자로 펴지게 던질지, 목줄지, 바늘. 자, 그렇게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그냥 던지기만 던지고 놔둬버려요. 자, 그러면 100% 엉키죠. 엉킴 현상이 생깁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찌가 올인원찌, 올인원찌. 근데 뭐 이 찌가 정말 좋다 이거보다는 기존에 있는 누울찌보다 일단은 시인성이 좀 좋아요. 그리고 장타 날리기에도 조금 괜찮고, 그리고 더더욱 좋은 거는 우리 보통은 학공치 낚시, 뱅에돔 낚시 할 때 보면 2단찌 채비 사용하죠. 근데 캐스팅을 잘 하시는 분들은 아무 문제 없는데 이 캐스팅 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은 정말 이 엉킴이 심해요. 근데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또 엄청나. 또 옆에 누가 조금만 있으면 뭐 겨울에 바람 불지, 캐스팅 하기도 힘들지. 자, 그러다 보면 또 다툼도 일어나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 찌 한 개로 할 수 없습니까? 그렇게 해서 나온 찌가 카멜레온 찌, 그리고 뭐 누울찌, 던질, 뭐 누울찌, 그리고 뭐 빨딱찌, 뭐 그런 찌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요즘은 학공치찌도 원체 많은 분들이 뭐 자작채비를 많이 하시는데, 뭐 기성품 이용하실 분들은 기성품을 또 이용하시고, 또 이 자작채비, 이 수제찌의 또 매력인 정말 예민함, 정교함 이런 거기 때문에 또 그런 걸 이용하실 분들은 또 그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루어대, 자, 원래 뭐 칼치, 고등어, 뭐 전기행이 계속 잡던 이 루어대 가지고 학공치 낚시 그대로 하려고 마음 먹으니까, 이 지금 뭐 연주찌 채비 해가지고는 답이 안 나오잖아요. 정말 캐스팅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자, 그래서 그냥 뭐 누울찌 한 개 달아가지고 사용하면 꼬임도 없고, 그리고 뭐 옆에 분들한테 내가 피해도 덜 할 것 같고, 자, 그래서 저도 이런 채비로 지금 원래 계속 사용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물론 특정 지역에 가서 뭐 카고 채비를 써야 되는 경우도 있고, 또 특정 지역에 가면 또 연주찌 채비, 뭐 2단찌 채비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럼 그거는 그때 상황 상황마다 좀 다르게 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제가 요렇게 누울찌 채비로 원래 학공치 낚시 계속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은 제가 뭐 시간이 별로 지금 남아있지 않는 관계로 오늘 말고 내일하고 모레하고 지금 거제도권에 또 한 군데, 그리고 이 풍화리 말고 이 통영권에 또 한 군데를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일정을 조금 맞춰야 될 것 같아요. 한 며칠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왔네? 와, 물고 가만히 있다. 응? 학공치가 물고 가만히 있어.
자, 여기도 씨알이 뭐 괜찮아요. 지금 이렇게. 자, 일반적으로 바람이 별로 없는 날 같은 경우는 밑에 이 목줄에다가 좁쌀봉돌을 안 달고 그냥 하고, 자, 오늘처럼 바람이 좀 심하고 조류도 심하고 뭐 그런 날은 진짜 한 10cm 요렇게, 일반적으로는 한 20cm 위에 정도 좁쌀봉돌을 다는데, 자, 오늘처럼 기상이 별로 안 좋다, 조류가 너무 세다, 자, 그런 날은 한 10cm 정도에서 애들을 꼬셔가면서 잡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학꽁치가 보통 표면에 떠 있는 고기입니다 라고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기상 상황에 따라 가지고 학꽁치가 한 수심 한 1.5m까지 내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1m, 1.5m. 자, 그러면 내가 목줄 길이를 1m만 주면 됩니까? 안 됩니다. <laughs> 더 줘야 됩니다, 그때는. 아니면 1m를 주시고 한 1.5m를 주시고 정말 이 예민함을 조금 버리시고 학꽁치가 쫙 빨고 들어가는 그 타이밍을 기다리시는 거, 조금 무거운 조사 뭐 봉돌 같은 걸 갖다가 한 개 다시는 게 더 좋아요. 이 학꽁치가 딱 입질을 하는 순간부터 물고 찔 때는 축 잽니다, 그냥. 자, 그러니까 그거 기다리시는 게 더 좋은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뭐 상황 상황마다 좀 다르게 하십시오. 어떤 뭐 낚시의 정석 자꾸 따지시면 진짜 답 없을 겁니다. 그거는. 찌가 자꾸 앞으로 오신다는 분들은 약간 여유줄을 좀 주시고, 지금 저도 지금 이렇게 이 원줄을 그냥 물에 담궈 놔 버리거든요. 이 원줄을 물에 담궈 놔 버리면 확실히 줄 날림이 덜 합니다. 그러지 않고 그냥 뭐 갑니다. 바이트 왔네. 조금, 와, 또 얘는 진짜 멀리서 나온다. 자, 요즘에 거제도나 통영이나, 자, 오늘 세 마리째.
지금 제 찌가 누웠죠. 이 누울 찌 같은 경우 제 찌가 누워도 굳이 막 이렇게 세우려고 하지 마십시오. 시간 지나면 서기도 하고, 그리고 저 찌가 갑자기 끝이 방향이 싹 바뀌던가, 오른쪽으로 싹 끝이 바뀌던가 왼쪽으로 바뀌던가, 뭔가 다른 변화가 갑자기 생기면 그게 입질이에요. 아니면 끝이 밑으로 촉촉 들어갑니다. 그렇게 뭐 둔탁한 찌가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낚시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거예요. 막 쭉쭉쭉 끌고 간다. 자, 5마리 차. 자, 일단 바람은 세다. 죽겠다. 낚시 학공치 바늘 빼실 때 학공치가 이렇게 있으면 이 바늘을 옆으로 누르세요. 이렇게 눌러 가지고 이렇게 빼시면 돼요. 이 학공치 바늘은 목이 길어요. 그래서 그걸 바늘을 뺄 때 위로 자꾸 빼려고 하면 안 빠집니다. 결국은 바늘에서 줄 터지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학공치 입 옆으로 딱 누르면 이게 바늘이 쏙 빠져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입 쪽으로 위로 살짝 당겨내면 잘 빠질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오면 카고채비 하시는 분들 진짜 많은데, 이 카고채비는 이 연안에서 사람 많을 때는 조금 자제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분은 잡지만 그 옆에 있는 분들은 정말 그 카고채비 하시는 분들 때문에 낚시하는 게 힘듭니다. 고기를 멀리 더 멀리 저 멀리 아예 뭐 저 멀리 그냥 보내버리. <laughs> 자, 그래서 카고채비 하시는 분들을 저는 그렇게 뭐 좋아하지는 않아요. 옆에 이렇게 있으면 자리를 조금 피해서 마리수가 덜하더라도 좀 다른 곳 가서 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내 머리 위에 밑밥이 막 떡밥이 막 와 미쳐버립니다. 그냥 품질 합시다, 품질. 뭐 잡기는 많이 잡죠, 카고가. 근데 이제 이 연안낚시, 생활낚시는 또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옆에 사람들도 많이 잡고, 나도 조금 더 많이 잡고, 뭐 그런 낚시가 아닌가 싶은데, 뭐 고기에 너무 이렇게 마리수에 욕심 부리지 마십시오. 적당히 먹을 만큼만, 적당히 즐길 만큼만, 자, 그렇게 하시는 게 맞지. 막 집에 냉장고에 막 꾹꾹 쌓아놨다 그게 뭐 대단한 자랑인 것처럼 의미 없습니다. 그거. 네. 다 공통점은 고기 욕심이 많은 거야. 많아도 너무 많은 거야. 옆에 사람들 막 고기 잡으면 눈이 벌게요. 많이 잡으면 자기가 무조건 제일 잘 잡아야 돼. 그래야지 밤에 잠이 잘 오고. <laughs> 그런 분들 많습니다. 자, 이제 바람도 많이 불고 해도 조금 지려고 하고, 자, 인근 배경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여기서 마칩시다. 자, 오늘 제가 한 자리가 있고 지금 형님이 오늘 있던 지금 낚시하는 자리가 따로 있습니다. 오늘 따로따로 낚시했는데 아무래도 저쪽은 조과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가는 곳은 함박마을 해관이라는 것인데 함박마을이라고 여기 있습니다. 자, 우와.
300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자, 요 앞쪽에서 지금 다 나와요. 지금 뭐 물이 다 빠지고 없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나올 겁니다. 안 나오면 이상하지, 그지? 풍화리 쪽에 다 붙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기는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물으신다면 나오는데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여러분들이 실력이 없어 못 잡습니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꽝 치고 왔다 그러면 지금은 수심이고 원줄이 자꾸 날리면 안 되고 미끼 탈착 뭐 이런 몇 가지 요인밖에 없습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자, 여기가 바로 함박마을 해관. 아이고, 저 차 세워져 있는 거 보이죠? 자, 저렇게. 형님 많이 잡았습니까?
지가 막 시식 땡기게 막 지가 물고 나온다.
<laughs> 아, 또 많이 잡아놨네.
뭐 초등학교 갔는데 막 올라오네.
야, 또 왔다고 또 한 마리 또 바로 보여주네. 잡는 거. 여기 잘 나오네. 해질 때 시시시시 감으면 막 그냥 나오네.
시식 가면 게 지가 물고 오네.
아, <laughs> 씨알도 좋네.
고기만 있으면.